이제 십 장 사 절 평면에서의 그린 정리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이게 교과서의 오백삼십이 페이지, 오백삼십삼 페이지부터 나오는 건데요. 교과서에서는 먼저 이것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걸 그린 정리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요거에 변형된 식으로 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내 생각에는 요것부터 먼저 아는 게 이쪽으로 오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쪽부터 어, 설명을 해 보겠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벡터 필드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산하는 거는 일반적인 데가 아니라 벡터 필드 내에서 적분하고 미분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벡터 필드라는 게 이렇게 어떤 각 포인트에서 힘과 방향이 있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벡터가 이렇게 쭉 존재를 하는데 이거를 벡터 필드를 에서 어떤 폐곡선을 따라 가지고 폐곡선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선적분을 하는 거는 이거죠. 선적분을 하는 거는 F라는 벡터 필드를 델타 R로 폐곡선입니다. 여기에 이 폐곡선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렇게 방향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폐곡선에서의 양의 방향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돌아가는 것의 왼쪽 방향으로 곡선이 있는 방, 있는 방향으로 적분을 하는 것을 양의 방향이라고 일반 어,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벡터 필드에서 선적분을 할 때에 선적분을 한다는 것의 의미를 조금 다시 살펴보면은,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가까이 포인트에서 이런 성분이 있습니다. 이 벡터 성분이 있으면은 이런 성분들이 있죠. 이 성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 벡터 필드 요 이 방향으로 지금 적분을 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각각의 벡터에서 이쪽 성분에 해당되는 만큼만 정사영을 취해서 dot product를 해가지고 그것이 한 바퀴로 이렇게 돈다라는 것을 의미, 이게 지금 선적분입니다. 선적분인데요. 이 선적분을 하는 것은 이게 면이지 않습니까? 면적분하고 치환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선적분을 한 거는 이 안에 있는 것에 면적분하고 어떻게 변환 가능하다. 선적분하고 면적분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능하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왜 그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 보겠는데요. 여기 그 브라운 대학 제가 그 게시판에서 올려놓은 벡터 해석 그 책 구십팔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서도 먼저 Green theorem을 Green theorem을 설명을 할 때 이 식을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Line integral이 있고 line integral 선적분을 하는 게 double integral 하는 면적분하고 동일한데 그 사이의 관계식은 이렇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지금 이 vector field를 이렇게 잘라보죠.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만약에 잘라본다고 하면은 잘라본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한 바퀴 이런 선적분, 선적분을 한다는 것은 이런 이런 선적분을 한다는 것은 각각의 네 개의 선적분의 합, 합, 합하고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돌고 돌면은 이 안에서는 씨원에서의 이 방향하고 씨쓰리에서 이 방향하고 서로 cancel out 됩니다. Cancel out 됩니다. 따라서 없어지는 거죠. 이것도 없어지고 없어지면 이 바깥에 것만 남습니다. 즉 이게 한 바퀴 전체를 도는 거는 씨원 이렇게 <clears throat> 씨포, 씨쓰리 플러스 씨포, 지금 이렇게 폐곡선을 그리는 거는 네 개 조각으로 나누어서 합한 거하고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극단적으로 가면은 굉장히 작게 잘라 가지고 작게 자른다고 하더라도 작게 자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자른 것, 이렇게 폐곡선으로 그린 것하고 폐곡선으로 선적분을 한 거하고 이 하나하나 하나를 다 선적분한 거하고는 동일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작은 작은 element 하나하나로 작은 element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선적분을 하는 것은 이렇게 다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cancel out 하면서 하다 보면은 이 돌아가는 성분들밖에 안 남습니다. 따라서 이런 선적분을 한다는 것은 이 vector field 하나에서 돌아가는 성분이 이거잖아요. 돌아가는 성분 단위 이 작은 area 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성분이 curl이거든요. Curl인데 그 curl이 curl 방향이 이게 엑스와이 방향이면은 Z 방향으로 curl이 존재를 하니까는 이거는 벡터량인데 이거는 스칼라량입니다. 따라서 이 벡터량에서 크기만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이 단위 벡터 K를 곱해주면은 이것의 크기가 나오고요. 그 상태에서 전체 면적을 다 더하면은 더하는 거하고 이거하고 동일한 겁니다. 요거하고 동일하다. 이런 식으로 감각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은 우리가 지금 벡터 도메인에서 어떤 벡터 도메인에서 벡터 도메인이죠. 벡터 도메인에서 이런 벡터가 쭉 있는데 이런 도메인에서 어떤 영역으로 선적분을 하는 것은 이게 한 바퀴 뺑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돌아가니까 돌아가는 것, 돌아간다는 거는 돌아가는 성분을 구하는 거는 curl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벡터 필드에 돌아가는 성분을 성분을 구하는데 이 각각이 아주 작은 면적 하나에 대해서 curl을 다 취해도 서로 안 부분은 다 cancel out 되기 때문에 결국은 바, 바깥 부분에 이렇게 돌아가는 성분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의 크기를 구해서 각각에 대해서 각각 작은 성분에 대해서 적분을 하나하나씩 curl을 다 구하면은 그 값은 전체의 외부의 선적분하고 동일하다. 요런 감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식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지금 curl F의 이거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이차원이잖아요. 이차원. curl F라는 거는 I, J, K에서 지금 F는 에프원, 에프투 성분만 있고 Z 성분은 제로입니다. 그리고 아, 아 잘못했네요. 이게 curl이니까 round X, round Y, round Z분의 라운드 하고 난 다음에 에프원, 에프투 여기가 제로입니다. 그러면은 Z 방향으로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요 두 식만 남습니다. K 방향이고 요것도 Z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분할 필요가 없잖아요. Z 방향은 아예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round X분의 round 에프투 마이너스 round Y분의 round 에프원 여기 됩니다. 이 식인 거죠.
요거는 선적분이라는 거는 F 벡터 equal 에프원의 에프원 거기에 i 플러스 에프투의 j이기 때문에 dot product 하면은 요게 나오고요. 따라서 이 식은 위에 일 번 다시를 통해 가지고 이 식이 유도되는 것을 알면은 더 좋겠습니다. 교과서 내부에서는 어, 오백삼십삼 쪽 하단에서 오백삼십사 쪽 밑으로는 어, 여러 가지 증명하는 것이 나오는데 Green theory에 대해서 Green theorem에 대해서 증명하는 게 나오는데 오, 아, 오히려 직관적으로 직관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 관계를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평면에서의 그린 정리의 예제를 예제를 세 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기 전에 잠깐 다시 remind를 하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벡터 도메인에서의 어, 선적분을 선적분 폐곡선에 대해서 한다는 것은 이거는 사실 에프원 i 더하기 에프투 j, 평면이니까 두 개밖에 없죠. 따라서 요거는 디엑스의 i 성분이 있고 디와이의 j 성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원 dx 플러스 에프투 디와이를 지금 선적분을 한다는 건데요. 이 선적분을 하는 것은 equal 뭐하고 같냐면은 벡터 필드에서 벡터 필드에서 선적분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것은 각각의 안에 도메인에서 잘게 잘랐을 때 dx, dy라는 작은 도메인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성분, curl이죠. 돌아가는 성분들 각각을 다 합치면은 안에 내부 거는 다 cancel out 되기 때문에 바깥 성분만 이렇게 남으면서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성분만 남기 때문에 면적분으로 curl을, curl을 면적분으로 해도 동일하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게 벡터 값이 나오기 때문에 어, 스칼라 값으로 고치고 dx, dy를 해내면은 도메인에 대해서 하면은 이 선적분은 면적분하고 같고 요거를 이 차원이니까는 고치면은 아이제이케이에서 이 차원이니까는 이렇게 곱하는 거죠. 제로 제곱고 그러면 round x, round, round y분의 round 에프원, 에프투가 있기 때문에 round x분의 round 에프투 빼기 round y분의 round 에프원의 dx, dy하고 동일하다. 이게 지금 이 차원에서의 Green field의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이 공식은 본인이 아, 암기, 암기가 아니라 이거는 이, 이해를 하면은 그냥 암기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어, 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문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문제를 풀어보면은 Green theorem을 이용해 가지고 line integral을 구하라는 건데요. 이 line integral인 방향이 영에서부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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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해서 다시 영, 영으로 오는 이는 폐곡선입니다. 양이죠. 왼쪽으로 도메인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의 어, Green theorem 이용해 가지고 적분을 하면은 요게 뭐냐면은 에프원 성분이 되고요. 요게 이거 보면은 에프투 성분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면은 round x분의 round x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round y분의 round 마이너스 y가 되면은 일 플러스 일은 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 이것을 한 것은 이, 전 이가 되는 게 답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동일한 공식으로 이용 어, 하면 됩니다. 이게 지금 계산해야 될 어, 선적분입니다. 선적분인데요. 이번에는 영, 영에서 일, 영으로 갔다가 영, 일로 갔다가 영, 영으로 오는 이런 삼각형의 삼각형의 폐곡선을 따라 가지고 적분을 하는 겁니다. 적분을 하는 거면은 <clears throat> 아, 이거를 면적으로 지금 Green theorem을 이용해 가지고 면적으로 적분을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x사승 dx 플러스 xy dy는 선적분이죠. 선적분은 면적에 대해서 적분할 때는 이 공식이죠. 지금 round round x분의 요게 에프원이고 요게 에프투입니다. 따라서 xy 마이너스 round y분의 round의 에프원 x 사승에 dx dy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가 나오고 요거는 영이 나옵니다. 따라서 도메인에 대해서 dx dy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이 값을 적분을 하면 되는데요. 이 값을 적분할 때 가령 이제 지금 이것도 저 이중 적분에서 배운 거죠. 주어진 x 값이 있을 때 x 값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어진 x 값을 x 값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해져 있으면 y 값은 일 마이너스 y를 적분하고요. 그 다음에 dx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때 주어진 x 값에 대해서 y를 적분하면 일 마이너스 x 값이 되죠. 따라서 영에서 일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걸 하고 난 다음에 x의 range는 영에서 일까지 됩니다. 영에서 일까지요. 즉 영에서 일까지의 y 값은 어, 여기에서 적분하면 이분의 일 y제곱이고요. 영에서 일 마이너스 x의 dx가 되고요. 얘는 영에서 일까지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에 dx가 됩니다. 따라서 이거를 적분을 하면은 육분의 일 일 마이너스 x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하고 영에서 일이 되고요. 그러면은 육분의 일 요 값이 됩니다. 즉 이 값을 적분을 선적분을 하면 육분의 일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했었던 것, 우리가 그 선적분을 했을 때 general case의 경우하고 다 같이 사용을 하였습니다. 즉 Green theorem을 이용을 해가지고 면적분으로 변경을 했고요. 면적분을 이용해서 면적분에서 general한 형태의 것은 일정한 x를 먼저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적분을 한번 하고 난 다음에 그 값을 이렇게 영에서 일까지 적분해서 답을 구해냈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세 번째, 세 번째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예제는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은 이거를 이번에는 어떤 curvature circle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런 동심, 이런 원이 있으면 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돌아갔을 때의 이 값을 구하라는 건데요. <clears throat> 동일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 값이 뭡니까?
이 값이 에프원이 되고요. 이 값이 에프투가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면적분으로 변환을 하면은 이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잖아요. 라운드 x분의 라운드의 칠엑스 플러스 루트 x 루트 y의 사승 플러스 일, 그리고 빼기 라운드 y분의 라운드의 에프원이죠. 요게 삼와이 마이너스 이의 sin x, 이 상태에서 dx dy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미분을 하면은 칠밖에 안 남죠. 칠. 여기서는 미분을 하면은 y로 미분하면은 삼밖에 안 남습니다. 마이너스 삼. 도메인 r dx dy가 됩니다. 그러면은 사 dx dy가 남는데요. 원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coordinate를 <clears throat> 우리가 편한 coordinate로 변경을 하면 좋습니다. 이게 면적이 이런 식으로 자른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자르면 우리가 계산하기가 힘드니까는 원의 coordinate R하고 세타의 coordinate로 이런 식으로 자르는 게 더 좋으니까는 그러면은 변환을 하자. 디알하고 디세타로 coordinate를 변환을 하자 이고 엑스와이 coordinate에서 polar coordinate로 변경을 했을 때 Jacobian은 R이라고 했습니다. R을 곱해야 되는 거잖아요. R을 곱하고 사가 되고 그럼 디알은 영에서 삼까지가 되고 시타는 영에서 이 파이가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사 이분의 일 R의 제곱 영에서 삼이고요. 그러면은 이에다가 삼의 제곱 인 상태에서 세타를 곱해가지고 영에서 이 파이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이 파이가 답입니다. 따라서 사, 구, 삼십육, 삼십육 파이. 답이 삼십육 파이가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지금 두 번, 두 가지의 케이스를 모두 다 사용을 했죠. 뭐, 뭘 사용했냐면은 선적분을 가지고 Green theorem을 이용해 가지고 면적분을 바꿨고요. 면적분에서 지금 polar coordinate이기 때문에 Jacobian이라는 걸 사용을 해서 R이라는 걸 곱해 가지고 dr d theta로 해서 전체의 면적분의 계산을 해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로서 우리가 지금 면적분을 해냈습니다.
그러면 그린 정리를 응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교재 오백삼십육 쪽에 있고 스튜어트 미적분학 보면은 원서 백, 천백칠십일 페이지에 있는데요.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린 theorem의 공식을 한번 적어 보겠는데요. 그대로 항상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F의 dr, 벡터 필드에서 한 바퀴 선적분을 한다는 것은 벡터 필드를 벡터 필드의 미소량에서 전체의 curl을 구하는 것하고 같다. 왜냐하면은 짧게 자른 것들을 전부 다 하면은 내부는 cancel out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하나의 성분만 나오니까는 이렇게 하고 하는 거고요. 이거는 에프원하고 에프투, 여기서는 지금 피큐로 되어 있으니까 피큐를 적겠습니다. 피큐를 적으면은 P dx 플러스 Q dy, 이렇게 선적분을 한 것은 이거하고 같다. 이것은 round x분의 round 에프투 마이너스, 여기서는 지금 Q죠. round y분의 round 에프원, 여기서는 지금 P입니다. 이렇게 한 거하고 동일합니다. 요거는 그린 theorem을 적을 때는 항상 요 식을 스스로 적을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뭐냐면은 요 식에서 보면은 dx분의 dy에서 이 값이 일이 될 때, 일이 되면은 이거는 그냥 그대로 면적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일이 되는 케이스가 일이 될 때 면적이 되니까는 어? 괜찮게 응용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이 되는 케이스가 보면은 Q가 X가 되고요. P가 영이 되면은 이 값은 일이 됩니다. 또 두 번째는 P가 마이너스 Y고 Q가 영이도 일이 되고요. 세 번째는 P와 Q가 P가 그러니까 Q가 이분의 일엑스이면은 이분의 일이 나오고요. 여기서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는 일 해서 일이 나옵니다. 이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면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면적을 구하는 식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떤 공간의 면적을 구하는데 그 공간의 면적을 이런 식으로만 해도 면적이 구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지금 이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어, 타원에서의 면적을 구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다까지 다 있는데요. 먼저 이 공식을 가지고 해 보겠습니다. 이 공식을 해가지고 한 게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A 면적이라는 게 이 타원 방정식은 polar coordinate로 바꾸면은 x equal a cosine t고 y equal b sin t가 됩니다. 따라서 A의 면적을 구하는 것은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x에다가 a cosine t, b에다가 b sin, x에다가 요걸 적고요. 그 다음에 dy라는 거는 dt로 미분했을 때는 dt분의 dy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미분하면은 dt분의 dy equal b cosine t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가 집어넣고요. 빼기 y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dx라는 것은 dt분의 dx dt가 되기 때문에 x를 한 번을 미분한 값을 집어넣으면은 하면은 여기가 에이비의 코사인 제곱 t고 요거는 플러스 에이비의 사인 제곱 t, 이렇게 하면은 에이비가 이렇게 하면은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분의 ab 곱하기 요 적분을 하니까 이파이 하면은 파이 에이비가 나와가지고 이 전체의 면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그러면은 공식을 해, 다른 걸 또 해보면 되는데요. 지금 이 공식을 가지고 이렇게 면적을 구했는데 이 공식을 막바로 적용해도 면적이 사실은 구해집니다. 면적이 구해지는 것을 한번 간단하게 그냥 해보겠습니다. A equal 지금 C 이 값을 해도 면적이 구해지는데요. 즉 대입하면은 <clears throat> A 코사인 t고요. dy는 dy는 dt분의 dt dy가 되기 때문에 dt가 되고 이걸 한번 미분을 하면은 b, B 코사인 t가 됩니다. 따라서 B 코사인 t의 dt가 되고요. 이 영에서 이파이가 되니까요. 그러면은 에이비의 영에서 이파이의 코사인 제곱 t dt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티인가요? 하면 이렇게 이파이로 적용하면 여기 제로가 되니까는 에이비하고 이분의 일이 나오고 이파이가 되어서 결국은 AB 파이가 됩니다. 결국은 이 식을 가지고 <clears throat> 어 지금 면적을 구해도 되고 이 식을 구해도 면적을 구해도 됩니다. 즉 어, 이렇게 간단하게 면적을 구하는 공식으로도 지금 Green theorem이 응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제일 마지막에 어, 교과서에 지금 Laplacian에 대해서 나오는데 Laplacian의 물리적인 의미는 열확산 방정식이라든지 membrane 파동 방정식 같은 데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십이 장에서 하거나 나중에 언급할 예정이라서 일단은 여기서는 skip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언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Green theorem에 대해서도 뭐, 어, 적당하게 간단한 계산 문제들을 시험에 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